공장장입니다. 오랜 기간 여러분들과 인사드리면서 영상을 찍다 보니까 많은 이야기들이 좀 들어가고 있습니다. 특히 많은 분들께서 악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뭐 일도 저는 데미지가 없지만 혹시 시청하시는 분들께서는 그렇지 않을 수 있으니까요. 영상 시작하기 앞서서 시작부터 한번 외치고 가시죠. 시바이누 가자! 악플을 이렇게 분석하다 보니 악플은 달았던 사람들이 계속 달더라고요. 그들은 왜 악플을 다는가? 저는 그 이유 여러분들과 함께 얘기 나누고 싶은 마음을 있지만 우선 악플 부탁드리겠습니다. 더욱더 원합니다. 사실 그들은 정말 따뜻한 위로, 따뜻한 감쌈이 필요한 사람입니다. 제게 많은 악플 달하신 분들 제가 따뜻한 마음을 여러분들께 보내드립니다. 현물 투자는 한 배 롱 포지션에 잡는 거죠. 우상향에 베팅하는 것을 롱이라고 하는 이유는 장기 투자하면 결국 우상향이기 때문입니다. 그게 바로 롱입니다. 그것이 우상향에 베팅하는 사람 수가 훨씬 많은 이유죠. 즉 장기 투자는 롱의 개념으로 오래 묵혀두고 큰 우상향을 먹기 위한 전략입니다. 그렇다면 반대의 개념인 숏은 언제 쓸까요? 가격이 상승하다 보면 흔히 과잉 매수, overbought라는 구간에 부딪히게 됩니다. 그래서 항상 부딪힘이 있고 그게 당연한 일입니다. 지금 구간과 마찬가지죠. 그렇게 된다면 단기 수익을 위한 매도 세력이 굉장히 강해지겠죠. 그래서 보시는 바와 같이 이런 급락 구간이 발생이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차트가 우상향하는 것은 이러한 단기 구간을 정확하게 뚫고 더욱더 상승을 이어나간다는 뜻이 되겠죠. 결국 단기 매도 세력들의 물량을 전부 다 받아내고 차트는 결국 우상향으로 방향 전환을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올라가게 되는 것입니다. 물론 하루아침에 휴지 조각이 되는 상폐 개념은 빼야겠죠. 그것이 아니라면 차트는 항상 우상향을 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면 우리 악플러분들 또 난리가 나겠죠. 그래서 장기 투자 개념이 아닌 단타 개념도 말씀을 좀 드려보죠. 제가 시바이누로 가장 큰 돈을 버는 것은, 즉 저를 부자로 만들어준 것은 별것 아닙니다. 장기적인 관점으로 물론 일 달러 도달했을 때 그때 정말 정말 많은 충분한 큰 수익을 올리고 있겠죠. 그것은 저뿐만 아니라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실 겁니다. 그런데 그 전에 단기적인 관점에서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대표적인 구간이 바로 여긴데요. 이천이십일 년 구월 말부터 시작된 거대한 폭등이 바로 이 구간이었죠. 물론 그럴 겁니다. 아, 차트 지나간 거 가지고 누가 말을 못하냐. 물론 그런 분들도 계시겠지만 지금부터 한번 보세요. 이건 제가 부자가 된 아주 중요하고 아주 단순한 이야기입니다. 실제 제가 이 구간 중 돈 번 구간은 어디냐면 바로 지금 보시는 이 구간입니다. 즉 두 번째 상승 구간인데요. 일 차 상승 이후에 지속적인 횡보 구간을 만들어줬습니다. 그리고 그 끝에 강력한 상승을 일어나서 저점과 고점 타이밍을 잡았죠. 이렇게 바닥부터 시작을 해서 여기까지 일 차 상승을 일단 합니다. 그리고 나서 보시다시피 횡보를 보여주고 있는데 이 횡보의 끝에는 둘 중에 하나겠죠. 상승 또는 하락일 것입니다. 그런데 저는 하락 또는 재차 상승을 위한 둘 중에 하나의 베팅을 하려는 게 아닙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이번에 생겼던 고점과 직전의 저점을 피보나치로 그냥 씌웠습니다. 바로 이 부분과 이 부분입니다. 별거 아닙니다. 그리고 나서 추세를 봅니다. 이렇게 고점에서 우회하는 추세선이 만들어지죠. 이 시점에서 스케일을 좀 더 키워서 보면 결국 이 선을 상향 돌파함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상승 쪽에 좀 더 무게를 둘 수가 있는데, 그래서 상승을 한다고 하면 어디까지 올라갈지 예측을 해보는 겁니다. 그래서 상승 구간을 예측하기 위해서 쓰는 방법이 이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피보나치입니다. 하락도 마찬가지겠죠. 자, 그래서 상승 쪽의 고개를 일부 틀었기 때문에 일 점 육일팔, 이 점 육일팔, 삼 점 육일팔의 타겟 프라이스가 결정이 될 거라고 예측해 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바로 이 구간, 이 구간, 이 구간까지 말이죠. 그래서 제가 실제 사례를 좀 보여드리도록 하죠. 제가 앞서 보여드렸지만 바로 이 구간에서 수익을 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부분이죠. 일 점 육일팔, 이 점 육일팔, 그리고 삼 점 육일팔에 전부 다 베팅을 해 놓은 겁니다. 그래서 일 점 육일팔 구간, 이 점 육일팔 구간, 이 두 구간에서 수익을 챙겼습니다. 물론 삼 점 육일팔의 경우에는 결국 상승을 하지 못하고 하방으로 내려오게 되죠. 그에 따라서 다시 일 점 육일팔에 있는 잔여 물량을 소진을 시켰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시바이누를 굉장히 좋아하는 이유는요, 물론 저에게 큰 돈을 벌어주신 종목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모든 기술적 분석의 기본이자 시작점의 핵심은 바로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피보나치 차트 분석입니다. 여기서부터 모든 게 시작이 되는 겁니다. 특히 이 시바이누는요, 피보나치가 정말 정말 잘 맞는 종목입니다. 코인 종목 중에 피보나치 잘 맞는 것을 네 개 정도 꼽고 있는데, 그래서 저 개인적으로는요, 그 네 가지 종목들을 굉장히 굉장히 좋아합니다. 물론 저에게 큰 수익을 가져다 주기 때문이죠. 그리고 실제 단기 투자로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구간은요, 지금 보시는 것 같이 박스권 횡보장입니다. 여러분들 그거 아세요? 이렇게 단기간에 단타 구간이 자주 나오는 이 박스권 횡보장, 가장 좋아하는 것이 바로 거래소 사람들이죠. 왜냐하면 많은 사람들이 자주자주 매매를 통해서 큰 수익을 가져가기 때문이고요. 그 사이에 발생되는 수수료 역시 거래소가 가져가기 때문입니다. 물론 역시 선물과 옵션 둘 다 활용을 하죠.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굉장히 고민스러운 게 하나가 있습니다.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돌아가는 우리 코인판에서 과연 이 트레이더와 같이 매일매일 이 화면과 차트만 보고 일을 할 수 있을까요? 특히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코인 시장은요, 전 세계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쉼없이 돌아가고 있습니다. 그만큼 변화가 많다는 거죠.
그렇다고 우리가 낮에는 일을 하고요, 또 돌아오는 <laughs> 밤에는 계속해서 트레이닝을 하는 이런 피곤한 삶을 이어나갈 수 있을까요? 따라서 우리는 누군가의 도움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거죠. 누굴 위해서? 나를 위해서입니다. 저는 실제로 이천십칠 년도부터 이천십팔 년도에 엄청난 변동성이 있었던 바로 이 구간에 삼백육십 일 이십사 시간 전염을 했습니다. 거의 사, 오 개월 가량을요, 잠을 반납하고 트레이딩에 전념했던 시기가 있습니다. 그만큼 판이 좋았고요, 읽기가 아주 쉬웠던 시기입니다. 이것도 사례를 한번 보여드리죠. 말씀드렸던 시기에 저점과 고점이 발생한 구간입니다. 그리고 나서 하락이 발생했던 시기이죠. 그래서 이 구간을 대응하는 방법을 말씀드려 드릴게요. 보여드리죠. 보시다시피 저점과 고점의 피보나치를 씌웁니다. 자, 그러면 영 점 이삼육 구간을 강하게 돌파 이후에 하락을 만들어내는 거죠. 특히 영 점 이삼육 구간을 하락 통과 아주 강력하게 하기 때문에 이제는 곧 추세선이 상승이 아닌 하락으로 추세가 변화했다고 판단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 구간에서 그 얘기가 뭐냐면 이것이 바로 엘리엇 파동 일 파, 이 파, 삼 파, 삼 파, 오 파 마지막 그리고 하락 추세의 A파가 진행이 되었다고 판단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지금 보시는 이 일 파의 하락이 어디서 끝난지를 우리가 예측을 하면 되는 거죠. 그러면 우리는 바로 판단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바로 영 점 삼팔, 영 점 오 구간의 분할 매수를 집어넣으면 되는 겁니다. 즉 지금 보시는 이 구간이 하락 타겟 프라이스로 잡으시면 되는 겁니다. 즉 둘 다 베팅을 해놓으면 되는 겁니다. 왜? 분할 매수와 분할 매도 아주 습관적으로 우리는 하고 있기 때문이죠. 이 상태로 스케일을 옆으로 한번 키워보겠습니다. 자, 그럼 보시다시피 영 점 삼팔 구간을 강력하게 돌파를 하고요. 정확하게 영 점 오 구간 분할 매수 구간 타점 정확하게 찍고 나서 강력한 상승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먹은 구간이 바로 이 구간입니다. 이 매매법으로 저 돈 많이 벌었습니다. 즉 이러한 구간을요, 거의 확정적으로 먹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게 바로 단타의 매력입니다. 그래서 사, 오 개월 정도 아침에 일과 트레이딩을 병행하다 보니 거의 장례식 직전까지 가게 되었습니다. 몸의 상태가 정말 장난이 아니었군요. 물론 계좌의 돈은 정말 빵빵하게 들어와 있었습니다. 여러분들 혹시 두 가지 일을 병행하신다면 저와 같은 일을 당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작은 도움을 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는 겁니다. 시간을 아끼는 도움을 요청하십시오. 여러분들을 힘껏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도움이 간절하게 필요하신 분들은요, 화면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사이구 오삼삼공 번호가 있을 겁니다. 그 번호로 도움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경제적 자유로움을 제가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공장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